삼십일 세 임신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경쟁자, 협력자, 직장, 명예, 금전, 애정 문제입니다. 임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운세가 아주 좋습니다. 하늘하고 땅이 손잡았고 사람하고 사람이 소통을 하게 되니까 어떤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되고 생각했던 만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성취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외부 활동이 많아지거나 주변 사람하고 같이 하면서 이득은 더 커지고 사업하는 분은 계약하는 것도 좋아지고 협조하고 도와주는 귀인도 있고 여러 부분에 걸쳐서 희망이 있고 보람이 생깁니다. 다만 사람들하고 함께 한다는 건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내 귀에 어떤 말이 들어올 때마다 자꾸 흔들리게 되면 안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을 보게 되면 좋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는 경쟁도 있고 그만큼 스트레스도 있으니까 감정을 조절하셔야 되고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이렇게 협조하면서 균형을 잡으면 성과는 아주 좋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능력 발휘하는 것도 좋아지고 노력한 만큼 성과 좋습니다. 대신에 경쟁하면서 내 욕심만을 앞세우게 되면 시비나 방해, 구설도 많아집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아직 짝꿍이 없다면 만날 수 있는 상황이 많아집니다. 대인관계도 감정 조절하고 입은 조금 무겁게 겸손하게 처신하면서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구일날 같은 경우는 돈 때문에 고민이고 애정 때문에 고민이고 오해도 많아지고 시비도 많습니다. 조금 더 마음을 넓게 써서 감싸주고 내 일에만 묵묵하게 집중하는 게 유리합니다. 반면에 십팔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아지고 애정운도 좋아지고 성과도 좋고 협력하는 것도 좋은 날입니다. 사십삼 세 경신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능력, 매력, 일거리, 귀인, 문서, 애정, 금전 문제가 됩니다. 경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금전 회전도 좋아지고 노력하던 일은 보람을 얻을 수 있고 사람 관계도 재밌고 즐겁고 도와주는 귀인도 생기고 활동하는 폭이 넓어지는 것도 됩니다. 이런 운에서는 명예운도 그렇고 금전운도 점점 좋아지고 주변의 사람도 많아집니다. 다만 경솔하게 언행하면서 성급하면 망신수를 포함해서 구설수도 많아집니다. 결국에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깜짝 장애가 자꾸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좌충우돌하게 되는데 특히나 돈 문제, 애정 문제 때문에 고민이 많아지는 것도 됩니다. 이럴 때는 절대 성급하면 안 됩니다. 감정 조절은 꼭 필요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 같은 경우는 좋습니다. 성실하게 임하면 보람도 있고 계획한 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 같은 경우는 어떤 책임 맡는 것도 되고 직책이 높아지는 것도 되고 어떤 보상을 받는 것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위축되면 안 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짝꿍을 만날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능력을 발휘하고 수완을 발휘하면 금전운 자체가 점점 상승하는 좋은 운세입니다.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노련하게 유연해야 되고 인색하면 안 됩니다. 특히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한편으로는 말이 너무 많아서 구설 타는 것도 있으니까 조금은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이십삼 일날 같은 경우는 마음도 초조하고 불안하고 금전적인 손실이 생기거나 사람 관계도 불편합니다. 언행을 신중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반면에 이십칠 일날 같은 경우는 성과도 좋아지고 금전운도 상승하고 애정운도 좋아지고 유대감도 좋은 날입니다. 오십오 세 무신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금전, 경쟁자, 조력자, 기획, 직장 문제가 됩니다. 무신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발전하고 상승할 수 있는데 문제는 사람 관계에 있어서는 유연해야 됩니다. 가령 강물을 건너야 되는데 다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수영도 하고 길을 빙 돌아가기도 하고 너무 피곤했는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다행히 다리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다리가 튼튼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쿵쿵 뛰고 사람들하고도 감정대로 부딪히고 절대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지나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약간 답답해도 조금 더 살피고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균형만 잘 잡으시면 희망도 있고 보람도 생기고 발전하고 상승하는 운세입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은 좋습니다. 다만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경쟁도 많아지고 자존심도 상하고 스트레스 많고 처음에는 의견도 잘 안 맞고 불편한 게 많아지지만 균형만 잘 잡으면서 조금 더 인내하시면 성과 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솔솔하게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칠게 하면 안 됩니다. 애정운도 감정대로 성급하면 안 되고 시간을 두고 차분한 게 좋습니다. 대인관계도 괜찮습니다. 다만 급하면 안 됩니다. 신중하게 유연하게 언행하면 대체적으로 원만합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이십일일 날 같은 경우는 사람 풍파가 많습니다. 건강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고 몸이 됐든 마음이 됐든 묶이고 꼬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십오일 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아지고 애정운도 좋아지고 진행하는 일은 성과 낼 수 있고 유대감도 좋아지는 날이 됩니다. 육십칠 세 병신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직장, 명예, 일거리, 매력, 교제, 교류, 금전 문제가 됩니다. 병신생분들은 이번 달 운세가 좋습니다. 주목받을 수 있고 명예운도 좋아지고 외부 활동 같은 경우는 범위, 과정, 결과도 좋아지고 결국은 성과 내고 어느 정도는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움직여집니다. 다만 활동이 많아지고 그만큼 교류가 많아진다는 건 긴장감 있고 스트레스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런 과정에서 재밌고 즐거운 것도 있습니다. 금전운도 괜찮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운에서는 그동안 고생했던 거, 대가를 좋게 받는 것도 되지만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됩니다. 한마디로 씨앗을 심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 아무튼 대가를 받던 씨앗을 심던 이번 달 같은 경우는 과정도 결과도 아주 좋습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중심을 잡으셔야 됩니다. 감정대로 불편한 대로 전부 다 표출하고 대립하게 되면 문제가 커집니다. 내 능력에 맞게 진행해야 되고 꼼꼼하셔야 됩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욕심을 내면 화근이 됩니다. 투자하는 문제는 신중할 필요가 있고 돈 거래는 금물입니다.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교류하는 것도 좋고 재미있는 일도 많아지고 다만 약간의 구설은 있으니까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구일날 같은 경우는 사람 간에 원망하고 미워하고 내 마음도 힘들어지고 중요한 순간에는 판단착오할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유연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삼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애정운도 좋아지고 성과도 있고 보람도 있고 유대감도 좋은 날이 됩니다. 칠십구 세 갑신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문서, 귀인, 즐거움, 금전 문제가 됩니다. 갑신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중심이 될 수 있고 재밌고 즐겁고 보람도 있고 모임이 많아지거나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어떤 번잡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운세는 변동하는 문제도 포함됩니다. 아무튼 운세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정도에 맞아야 됩니다. 잘못하면 구설 타는 일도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금전운이 들어왔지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신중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급하게 추진하고 감정대로 부딪히고 결정하게 되면 오히려 막히게 됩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그동안 조금 힘들었다면 이번 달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획기적으로 변동하고 확장하고 늘리는 건 불리합니다. 금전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욕은 금물입니다. 대인관계는 침착하고 유연하게 감싸주고 인정해주게 되면 원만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이십일일 날 같은 경우는 과정이 불편합니다. 마음을 넓게 하시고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십팔일 날 같은 경우는 일거리 운세도 좋아지고 자녀운도 좋고 성과도 좋아지고 사람 관계도 좋은 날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원숭이띠분들 일월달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